그래서 약간의 불안함은 있지만 아마 제 생각에는 완전 고속도로를 나가서 쭉 뻗은 도로를 달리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느낌이 나쁘진 않아요.
아, 그래요?
확실히 미세하게 움직이긴 하는데 그게 뒷자리에선 거의 못 느껴요.
뒤에 회장님을 안 치고 나는 지금 제가 운전하고 있습니다 회장님 이러면서 그냥 편하게 이러고 있어도 되는 거야. <laughs> 꿀팁.
더 깊은 곡.
그죠 그죠. 지금, 지금인데, 아, 그리고 정말 자주 잡으라고 나와.
네.
한 십오 초에서 십 초면 계속 잡으라고 나오고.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을까? 오, 간다!
어, 가네.
완만한 직선도로에서의 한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는 꽤 괜찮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제 생각에는 손을 이렇게 얹어놓고 서울 부산을 갈 때는 그냥 켜놓고 달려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우리가 보통 오토파일럿을 켜놓고 일반 도로를 다니거나 팔팔대로를 다니듯이 이렇게 구부구부정한 길을 다니거나 램프를 나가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예.
네, 좀 불안할 것 같아요.
팔팔대로에서 조금 심하게 꺾이는 부분에서는 풀어지더라고요.
아,
이쯤에서는 이제 슬슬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괜찮네요. 이 정도면 뭐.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이걸 쓰는지만 확인되면 뭐 이거는 쓰시는 사람들에 따라서 아마 달라질 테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자, 이렇게 달렸어요. 아까 십팔 킬로미터까지 떨어졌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도 이십 킬로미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삼공이와 똑같아요. 맥스 이드라이브랑 그냥 이름만 다르지 일렉트릭이라고 되어 있는 이것만으로 보시면은 충분히 맥스 이드라이브처럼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못 빠져나가겠죠?
여기는 못 빠져나가.
네, 그렇죠.
<laughs> 여긴 죽어 형.
아,
<laughs> 이제 우리가 워낙에 편안하게 오토파일럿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미래는 계속 이런 식으로 갈 거단 말이에요. 오토파일럿까지만이라도 좀 안정화가 되면 비엠더블유에 만약에 이게 적용이 되고 전기만으로 정말 이 정도만 다닐 수 있다면 사실 저는 지금이라도 이 차량으로 좀 편안하게 기름 거의 쓰지 않고 움직이는 게 되게 가능할 거라고 보거든요. 충분히 출퇴근이 가능하고 편안하고 이 정도의 고급감으로 전기차를 느끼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는 상당히 괜찮다고 본단 말이에요.
맞아요.
일렉트릭 모드로만 십이 점 삼 킬로미터로 왔는데요. 뭐 불편한 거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감 가속을 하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 받은 적 한 번도 없었고요. 삼공이랑 <laughs> 비교가 안 되게 편하네 진짜. 와, 진짜 편하다. 나 참 졸려. 아니, <laughs> 제가 딱 모델 S에 원한 게 이거거든요.
아,
정말 이 구름 위를 떠가는 약간 편안한 잔잔한 파도 위를 이렇게 편안한 보트를 타고 가는 듯한 느낌의 이 댐핑 감쇄력을 통해서 전기차의 이 조용함, 와, 이 소리가 시끄러울 정도야.
그러니까요. 네.
이런 조용함 고요함을 느끼면서 그냥 가족들이랑 편안하게 속초 다녀오고 뭐 부산 다녀오고 이런 게 사실 꿈이었는데 절대적으로 배터리의 capacity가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임시적인 방편으로서만 일렉트릭 모드를 쓰고 있지만 저는 뭐 충분히 장거리를 가지 않는다면 간단한 사무실과 집을 door to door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고만 한다면 저는 이건 진짜 나쁜 선택은 아닐 거라고 봐요. 물론 가격의 압박은 있겠지만요. 약간 제가 스포티한 느낌으로 주행을 해볼 겁니다.
자, 어떤 정도로 할 거냐면 완전 급가속으로 한번 나가볼 거예요. 어떤 느낌으로 할지. 어? <laughs>
아, 이거 진짜 편하구나.
어? 가속감 괜찮지 않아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아이 팔 로드스터도 시승을 했을 때 걔도 이제 맥스 E 모드가 있잖아요.
어.
그보다 이게 나아요. 네, 네, 아이 에잇, 아이 에잇보다 이게 더 가속감이 나아요.
아이 에잇? 진짜요? 나는 아이 에잇이 훨씬 낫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러니까 전기로만, 맥스 E 모드만.
그러니까.
근데 저는 아예 되게 답답했거든요. 근데 이게 훨씬 나아요, 지금.
어, 아, 몸무게가 나보다 무거워서 그런가? 미안해. <laughs> 얘는 지금 제가 일단 답답함 없이 가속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완전히 지금 풀악셀, 풀악셀. 완전 풀악셀이라고. 근데도 당연히 풀악셀을 했으니까 전기 토크로 나갔으니까 어색함도 없을 거고 가속에 답답함도 없을 텐데 엔진 개입이 없어요. 거기다가 승차감 겁나 좋아 지금. 승차감이 미쳤네 진짜. 미쳤네 수준이네. 그러니까 나중에는 다 이렇게 변할 거예요. 아마 이렇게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추구하든지, 아니면 진짜 이 정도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추구하든지, 아니면 아예 전기차로 바뀌든지, 완전 내연 기관으로 갈 일은 아마 진짜 없을 것이다.
나
왜냐면 초반에 지금 그 downsizing으로 엔진들을 다 축소시켜 놓고 터보로 지금 과급을 때려가지고 어떻게든 출력을 높이고 있는 상황인데, 구일일 터보에서조차 느껴지는 초반 터보 렉을 뭘로 충당을 할 거냔 말이죠. 쿼드 터보, 어, hexa 뭐 터보를 넣는다고 해도 초반에 터보 렉을 잡을 수는 없거든요.
헥사 터보.
근데 그걸 갖다가 도와줄 수 있는 게 모터와 배터리. 이 부분은 나무랄 데가 없고, 약간 그 배터리를 혹사시키는 모드로 운전을 하고 싶거든요. 운전을 좀 하려고 하는데 차가 많아가지고. <laughs> 근데 뭐 스포츠를 향하는 그런 리뷰가 아니잖아요. 저는 아빠 리뷰. 아빠들을 편안하게 이제 아이들을 모시고 와이프를 모시고 가는 아빠의 입장이다 보니까 편안하게 가는 건 맞는데, 아 그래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차가 너무 막히니까. 그래서 제가 좀 급하게 들어가 볼게요. 슉슉슉 두 번 꺾었어요. 야, 괜찮네. 지금 적은 속도는 아니었거든요. 오십 킬로미터 살짝 넘어는 육십 킬로미터 가까이 됐는데도 이렇게 움직여 보면, 어, 아 근데 뒷좌석은 좀 많이 움직이죠?
좀 흔들리긴 하는데 되게 지면을 꽉 잡고 가는 느낌.
네. 근데 하늘주임님은 하늘하늘한데 당신은 왜 가만히 있냐?
네, 네, 코어가 좋아서.
<laughs> 어. <laughs> 멀리 가려면 진짜 맘먹고 멀리 갈 수도 있어. 기름 넣고.
어,
하지만 맘먹고 또 전기로도 갈 수도 있으니까 시내에서는 진짜 전기로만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거예요, 계속.
그렇죠.
그리고 지금 제가 백 킬로미터 정도로 지금 달리고 있단 말이에요. 아무런 불편함이 없어 진짜. 엔진 개입도 없어, 소음도 없어, 심지어 풍절음도 없어 얘는. 어, 풍절음도 없지, 바퀴 굴림음도 없어.
졸음이 없네요, 진짜. 어.
겁나 조용해. 승차감도 겁나 좋아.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얘는 진짜 오토파일럿 기능만 딱 들어가면 야, 끝내주겠다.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피잡아 돌리고 스포츠 주행을 할 거면 제 생각에 조합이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혹시 그리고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요, 칠사오이나 모델 쓰리 퍼포먼스 두 대를 굴리면 진짜 되게 좋은 선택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와, 짱이다 이거 진짜.
네.
게다가 통풍 시트도 있지, 고급감 다 충만하지, 뭐 얘 애플 카플레이도 있지. 지금 일렉트릭 모드로 거의 이십 킬로미터를 왔어요. 십구 점 삼 킬로미터를 왔는데, 아, 대단한데? 벤츠 같은 경우에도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이용해서 전기를 계속 어쨌든 서포트를 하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애초에 그냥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야. 거기다 전기로만도 움직일 수 있어. 이건 뭐 할 말 다 했죠 뭐. 어, 이십 킬로미터 넘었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넘었는데 아직도 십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어, 얘는 사십 킬로미터 넘겠는데? 회생제동을 안 하고 스포츠 모드로 거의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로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혼난다. <laughs> 정말 조용하죠.
그다음에 그런 그 소음에서 해방됐다는 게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테슬라를 타신 분들은.
그죠?
네.
댐핑 감쇄력, 서스펜션의 이 편안함,
그러니까 이, 이 느낌이 너무 좋은데 소음까지 없는 거야. 엄청 좋은 거죠, 저.
휠베이스가 워낙 긴 차다 보니까 너무 편안해. 와, 이거 진짜 좋다. 어떤 느낌이냐면 이큐 구백 완전 풀옵션 있잖아요. 오 점 영짜리. 그거 타고 다니는 것보다 더 조용하고 더 부드러워요. 제가 이큐 구백은 인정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 걔는 제가 타본 차량들 중에 와, 이 정도 컴포트성이 있단 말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 차보다 더 조용해요. 더 컴포트하고. 야, 놀랬네. 오삼공이도 적잖이 놀랬었어요. 사실 되게 멀리 돌아다녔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난 다음에도 배터리가 남아서 에이, 결국은 배터리를 다 못 썼네 아쉬웠는데 얘도 똑같아요. 꽤 먼 길을 돌아서 우리들끼리 막 이런저런 얘기를 티티카카 하면서 <laughs> 편안하게 다녔는데도 아직 반을 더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충분히 전기 모드로 돌아다닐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집안에 특히 요즘 아파트 사시는 분들 보시면은 완속 오 핀 충전기가 있으실 거예요. 요 앞에 쪽에 아까 뚜껑 열어두는 데 있잖아요. 거기다가 충전을 꽂으시고 집에서 쉬시다가 출근하실 때 그거 빼고 가서 사무실에 그걸 또 충전해놓고 또 왔다 갔다 하고, 이것만 가능하다면 휘발유를 언제 넣을지 주유소 아저씨랑 굉장히 안 친해질 수 있는 어, 기회가 있습니다. 아니, 전기를 좀 이렇게 많이 써야지라고 생각하고 막 밟으면서 와도 전기가 깎이질 않으니, 아무래도 테슬라보다는 아니지만 전기차 쪽에 얘네들도 신경을 많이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던 브랜드고,
전용 플랫폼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가 제일 큰 것 같아요.
배터리를 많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은 좀 협소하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못 넣었다고는 하지만 나중에는 조금이라도 배터리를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적재 공간이 늘어나겠죠? 그럼 지금보다는 두 배 정도만 더 가도, 그래서 전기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가고 휘발유로 삼백 킬로미터 가면, 아니야 사백 킬로미터 가면, 그러면 한 오백 킬로미터 가용거리 되면 충분하죠.
네.
지금도 이거 봐요. 이렇게 딱 나가면 그렇게 답답하지 않잖아요? 다만 순수 전기차처럼 엑셀을 밟자마자 즉각적으로 터져나오는 엄청나게 두꺼운 토크감이 발휘되지는 않아요. 달려본단 말이에요. 어, 이제 엑셀을 완전히 밟고 딸깍을 하니까 엔진이 잠깐 들어왔어요. 자, 야, 이게 회생제동도 되게 좋아서 브레이크도 되게 잘 듣고, 야, 좋다 좋다. 일단 다른 것들보다 편안함이 일단 뭐 끝내준다는 거. 이거 아, 진짜요?
근데 엔진 개입된 줄도 몰랐어요. 네, 뒤에서는 몰랐어요.
오, 방금 엔진이 유일하게 제 발만 느꼈어요. 엉덩이도 못 느꼈고 손도 못 느꼈는데 발만 어? 왔다! 그래서 이제 화면에 보니까 이제 하이브리드 모드로 바뀝니다라고 잠깐 뜨더라고요.
아,
이제 오십 퍼센트를 약간 더 썼는데 우와, 오십 퍼센트를 약간 더 썼는데 이십삼 점 삼 킬로미터로 왔단 말이에요. 최소 이십 킬로미터는 더 한다는 얘기지. 그럼 사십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다는 얘기지. 이 정도면 사실 서울에서 어디 돌아다니는 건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잠실에서 일산까지 가는데 사십 킬로미터면 가거든요. 그럼 한 방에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괜찮은데? 보통, 보통 지옥 안에서 진짜 피곤하게 엔진이 stop and go 꺼졌다 켜졌다 운동 오고 그래야 되는데 되게 조용하게 그냥 음악 들으면서 어? 앞에 차가 막히네? 어차피 전기가 움직이니까 뭐 스트레스 별로 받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출퇴근을 즐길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제가 그럴 입장은 아니지만 <laughs> 그런 회장님의 입장이 됐을 때 굉장히 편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회장님이 되면 기름값이 아깝진 않으시겠지만 어쨌든 그 불쾌한 진동감에서는 완벽하게 해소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은 되게 좋고요. 심지어 브이 십이 기통의 엠 칠육공 엘아이도 경험을 해봤단 말이에요. 그때도 친구랑 같이 경험을 했었는데 그때 저희가 얘기했던 게 우와 이거 마치 전기차 같아 이랬는데,
아, 예, 소리가 좋네.
아, 십이 기통 소리 봐.
아, 보그보다 좋네요.
야, 무슨 전기차 같아.
보그보다.
얘는 진짜 전기차예요. <laughs> 그리고 걔는 물론 이제 엄청난 파워를 내고 성능을 내는 진짜 미친 차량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편안함을 추구하면서 컴포트성을 정말 극대화시킨, 그 와중에 경제성까지도 듬뿍듬뿍 엠에스지를 친 그런 차량이 칠사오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십오 킬로미터를 넘게 타고 오면서 진짜 한 가지 느낀 건, 앞으로 모델 S나 전기차가 지향해야 될 승차감은 이렇고요, capacity는 더더더더더 늘어나서 레인지가 나중에 진짜 한 육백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진짜 편안한 세상이 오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너무 좋네요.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차량이라 야, 사고 싶네요. 자, 그러면은 이것으로 제가 칠사오이를 리뷰도 한번 끝나봤는데요. 정말 괜찮은 그리고 경제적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경제성과 편안함을 같이 두루 갖춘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행운아 분들은 굉장히 부럽네요. 한번 다음에 또 한번 시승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정말 즐거운 리뷰였네요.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진짜 차.
좋네요. 괜찮네요.
아, 진짜 편하다. 어떻게 이렇게 편하냐?
그러니까 내가 지금 깜짝 놀랐어. 보그의 그것과는 다른데 S 클래스나 보그는 진짜 보트를 타는 느낌이긴 한데 원래 비엠 자체가 걔네보단 더 딱딱하잖아요.
어. 원래는 그렇잖아요.
네, 것 같아요.
되게 컴포트해졌어.
네, 그 엠 칠육공 엘아이보다 얘가 더 편한데 나는?
짱짱. 어, 나도 얘가 더 좋은데?
네, 얘가 더
아, 그리고 엠 칠육공 엘아이는 그 가격 어떻게 감당할 거야? 고급유 그거. 와, 짱이다.
십이 기통.